HJ중공업 여기서 더 갈 수 있을까? 자, 많은 분들이 지금 HJ중공업 급등에 탑승을 했는데 3일 연속 이렇게 눌림이 나오다 보니까 물론 오늘 밑꼬리하고 반등이 나오긴 했지만 고민이 좀 커지고 있어요. 이거 지금 매도해야 될까? 추가 매수해도 될까? 고민하시는 분들 많죠. 자, 그런데 지금 주식 잘하는 사람들은요, 이렇게 봅니다. 지금 급등 직후 이 눌림에 대해서 세력의 물량 정리 구간이 아니라 올라가기 전 숨고르기 구간이다. 그리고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자, 왜냐? 우리가 눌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바로 성격과 패턴이에요. 자, 그런데 우리 최근에 이제 거래량 구조를 같이 보면요. 급등할 때 나왔던 이 거래량은 이만큼인데 우리 눌림이 나올 때는 어때요? 거래량이 거의 없다시피 하죠. 눌림에서 나온 거래량이 압도적으로 적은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세력이 만약에 던졌다면 이만큼을 샀으면 매도할 때도 이만큼은 됐어야지만 얘네도 물량을 정리하고 나오는 건데 이렇게 일부 거래량만 잡히면서 눌림이 나오는 건 뭐예요? 거래량 없는 하락, 즉 버티고 있다는 신호로 보셔야 됩니다. 자, 근데 기술적인 부분만 보면 안 되잖아. 얘가 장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봐야 되는데 우리 모멘텀만 봐도 알 수 있어요. HJ중공업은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방산, 조선, 플랜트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붙는 종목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붙는 종목은 흔치가 않죠. 트리플 호재를 갖고 있어. 방산 쪽에서는 우리 해군 관련 함정, 잠수함, 건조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 그리고 LNG 수주가 기대되고 있고, 플랜트 면에서는 인프라 투자 확대가 이제 좀 예상이 되고 있죠. 정부 정책에 따라서. 특히나 이제 방산 관련주가 굉장히 핫한 가운데 우리 방산은 어때요? 공개 직전까지 알려지지 않다가 갑자기 이 수주가 호재로 반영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자, 정리하면은 우리 HJ중공업 거래량, 산업, 모멘텀, 차트 구조까지 반등할 수밖에 없는 퍼즐이 맞춰지고 있다. 근데 결국 중요한 건 뭐예요? 타이밍입니다. 어디서 추가 매수, 어디서 신규 매수해야 안전한지, 어디서 고가 매도 해야지 비싸게 팔 수 있는지 정확한 타점은요. 텔레그램 상승설계자 검색하시면 제가 지금 운영하고 있는 실시간 소통방, 무료 소통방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 무료로 HJ중공업 이 브리핑 그리고 타점까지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같이 무료로 참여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에 우리 상승설계자 검색해서 입장하시고, 이외 수익 볼 수 있는 다른 종목도 궁금해하시는 분들 주력주 챙겨가시기 위해서 미리 영상 좋아요와 구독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